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김유정과 송강이 놀이공원에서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되며 두 사람이 드디어 연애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달콤한 데이트 현장, 믿을 수 없는 비주얼 케미까지 이 완벽한 커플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그들의 설레는 순간을 함께 만나보시죠. 한국 연예계를 들썩이게 한 또 하나의 핫뉴스. 대한민국의 톱배우 김유정과 송강이 최근 놀이공원에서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치 로맨스 드라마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 이들의 자연스러운 데이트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과 동시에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유정과 송강은 각각 자신의 작품에서 독보적인 연기력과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조합이었기에 이번 열애 인정 소식은 더욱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 팬이 우연히 찍은 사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진 속 김유정과 송강은 편안한 캐주얼 차림으로 놀이공원에서 함께 놀이기구를 타거나 간식을 나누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송강이 김유정의 손을 살짝 잡고 있는 장면이 포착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친구 사이를 넘어섰다는 추측이 본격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열애설이 확산된 이후 두 배우의 소속사는 빠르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유정의 소속사 관계자는 두 사람이 서로 알아가는 단계였으나 최근 진지한 만남을 시작했다고 전하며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송강 측 역시 송강과 김유정은 서로에 대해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다 며 짧지만 확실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두 배우의 열애 인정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많은 축하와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런 비주얼 커플을 현실에서 보게 될 줄은 몰랐다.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다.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놀이공원이라는 장소를 데이트 장소로 선택한 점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복잡하고 화려한 연예계 생활 속에서 단순하고 소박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은 두 사람의 진정성과 관계의 깊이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놀이공원에서 두 사람은 다른 연인들과 다름없이 함께 웃고 사진을 찍으며 소소한 행복을 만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김유정과 송강, 이렇게 현실에서도 설레게 하다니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커플이라며 환호를 보냈습니다. 물론 이 열애 소식에 대한 반응은 다양합니다. 일부 팬들은 두 배우의 갑작스러운 열애 인정에 놀라움을 표현했지만 대부분은 행복하길 바란다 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두 배우가 과거 여러 인터뷰에서 상대방과의 믿음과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언급한 점을 다시금 떠올리며 그들의 연애관이 실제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김유정과 송강은 각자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관계를 이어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현재 차기작 준비에 한창인 가운데 연인으로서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 커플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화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의 진솔한 모습과 더불어 연예계의 새로운 황금 커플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김유정과 송강의 열애 소식이 여러분에게도 설렘을 안겨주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소식과 업데이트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두 배우의 행복을 응원하며 앞으로 이들이 만들어갈 이야기를 함께 지켜봅시다. 김유정과 송강의 열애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설렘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로 인정받는 배우로서 이번 관계 공개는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과 동시에 새로운 로맨스 아이콘의 탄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났고 어떤 점에서 서로에게 끌렸는지에 대해 끊임없는 호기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배우는 서로의 장점을 자연스럽게 보완해주는 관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유정은 어릴 때부터 연기 경력을 쌓아온 배우로 스크린과 브라운관 모두에서 빛나는 존재감을 발휘해왔습니다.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는 많은 이들에게 치유와 같은 느낌을 줍니다. 반면 송강은 강렬한 카리스마와 부드러운 매력을 동시에 지닌 배우로 최근 몇 년간 그의 연기력과 외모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아왔습니다. 이런 두 사람이 만나 서로의 에너지를 주고받는 모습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관계에 대한 진지함은 그들의 태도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매우 신중하게 관계를 발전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겉모습에 끌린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가치관과 성격을 깊이 이해하며 관계를 형성했다고 합니다. 특히 두 사람 모두 소통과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함께 보내려는 노력을 기울였다고 전해집니다. 이 점은 단순한 열애 소문과 달리 이들의 관계가 진정성과 깊이를 가진 것임을 보여줍니다. 네티즌들은 두 사람의 놀이공원 데이트 사진에 대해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 장의 사진에서 송강이 김유정을 다정하게 바라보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설렘을 안겨주었고 그들의 관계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팬들은 현실에서도 이렇게 완벽한 커플이 있을 줄은 몰랐다. 그들의 행복한 모습을 계속 보고 싶다 는 메시지를 남기며 이들의 관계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두 사람이 함께하는 작품을 보고 싶다는 기대감을 내비치며 새로운 드라마나 영화에서 커플로 출연할 가능성에 대해 상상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단순히 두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 배우가 함께 있을 때 보여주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단순히 화려함이 아니라 진정성과 소박함이 담긴 모습은 대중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특히 놀이공원이라는 장소 선택은 두 사람의 관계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놀이공원은 단순하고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곳으로 두 사람이 복잡한 연예계 생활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추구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관계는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유정과 송강이 서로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응원하며 이들의 행복이 자신의 삶에도 희망과 설렘을 가져다 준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사랑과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김유정과 송강의 열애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팬들은 앞으로 이 두 사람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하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부분 중 하나는 이들의 반응화학, 즉 케미스트리입니다. 김유정과 송강은 단순히 잘 어울리는 비주얼 커플이 아니라 서로의 성격과 분위기를 완벽히 조화시키며 독특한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케미스트리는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김유정의 밝고 사랑스러운 매력은 송강의 부드럽고 차분한 분위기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김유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송강은 그런 그녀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며 다정하게 챙겨주는 스타일이라고 전해집니다. 두 사람의 상호작용은 자연스럽고 부담 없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현실 연애의 정석이라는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 팬은 그들의 케미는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진짜 사랑처럼 느껴진다 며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조화를 극찬하기도 했습니다.